생리불순의 기간, 피임약 복용 기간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초음파 소견보다는 오히려 피임약 복용 기간이 치료 기간에 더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주요 진료 과목들 중 하나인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초음파 검사가 필수적인데요. 초음파 영상에서 염주알 모양의 동글동글한 주머니 같은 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염주알 같아 보이는 동그라미들은 배란이 되지 못하고 미성숙한 상태의 난포인데요. 대개 12개 이상의 미성숙 난포들이 보일 때 다낭성 난소라고 합니다. 간혹 계속 두면 암이 되지 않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 초음파 사진을 보면 사람에 따라서는 환공포증 등을 가진 분들한테는 혐오스럽게 보이기도 하고요. 혹시 저 주머니들이 나중에 암 같은 나쁜 질환이 되면 어떡하나 걱정이 생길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보기에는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어도 그 염주알 모양의 주머니들이 암같이 나쁜 질환으로 변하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이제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생리를 매달 정상적으로 하는 분들은 생리를 시작하자마자 난소에서 하나의 난포가 생겨나게 되는데요. 난포란 난자를 싸고 있는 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난포는 처음에 생길 때는 아주 작지만 점점 점점 커져서 배란 직전에는 1.5에서 2cm 정도로 커집니다. 그리고 이제 배란이 일어나는데요. 배란이라는 거는 난자가 다 성숙해서 난포, 즉 알 껍질을 깨고 밖으로 나오는 것을 뜻해요. 밖으로 나온 난자는 정자를 만나기 위해서 나팔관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난자가 나온 후에 남은 난포의 껍질은 쭈글쭈글쭈글해지면서 소멸이 돼요. 그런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다르게 진행이 되는데요. 매달 난포가 생기긴 하지만 1.5cm까지 꾸준히 자라는 게 아니라 2에서 5mm 정도까지만 자라다가 그 성장을 멈춰버립니다. 1.5cm까지는 자라야 배란이 일어나고 그래야 껍질이 없어지는 건데 조금 자라다 말아버리니까 배란도 일어나지 않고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그 상태로 난소 안에서 머물러 있게 되고요. 계속 이런 미성숙 난포들이 쌓이다 보니 염주알처럼 보이는 거죠. 초음파에서 보이는 동그란 다낭성 난소 증후군 주머니들은 아예 없어지지 않고 평생 가는 것이냐는 질문들도 많이 주셨는데요. 그렇진 않습니다. 제 진료 경험상 한약을 복용하면서 치료가 잘 돼서 정상적으로 생리를 하시는 분들은요, 초음파상 난포 개수가 많이 줄어 있기도 합니다. 다만 그때까지는 시간이 한참 걸려야 하는데요. 제 경험상 대개 생리가 정상적으로 되었다고 해도 이후에 혈액검사 결과 호르몬 수치가 많이 개선이 되고 한참이 지나서야 초음파상으로도 난포 개수가 줄어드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대략 정상적인 생리를 1년 이상 해야 초음파상 다낭성 난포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한 번 생긴 작은 미성숙 난포는 소멸 속도가 정상 배란 난포보다 늦은 것일 뿐 계속 남아있는 건 아닙니다. 난포는 매달 생겨나지만 배란은 몇 달에 한 번 정도로 간헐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그 소멸되는 속도보다 생겨나는 속도가 빨라서 정체돼서 많이 보이는 것일 뿐이고요. 일종의 교통정체 현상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음파상 미성숙 난포가 많을수록 그동안 무배란 상태가 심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 제 경험으로도 무배란이 심한 분들일수록 치료 기간이 더 오래 걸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만 이 기준으로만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생리불순의 기간, 피임약 복용 기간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초음파 소견보다는 오히려 피임약 복용 기간이 치료 기간에 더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생겼을 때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